자, 잡습니다. 기다리고 있다가 삼, 이, 일.
그래. 삼, 이, 일 하고 죽는 거야?
저는 그냥 아프리카TV 주식 사고 싶었어요. 저 방송할 거거든요. <laughs> 내가 유명해져가지고 와, 문희돈 아프리카티비에서 방송해? 이런다면 내가 슈퍼스타, 우주스타가 된다면 그럼 주식이 오르지 않을까라.
눈 감아요 진짜. 깜짝 놀라지 말고. 장난 아니지.
저희 프로그램이 먼저 끝나나 코로나가 먼저 끝나나 무조건 존버 끝까지!
또 있어야죠.
저희 특단의 조치를 좀
어?
어?
해보려고 해요.
어?
아프리카 티비를 올려보자.
아.
설마 우리 지금 방송 찍는 거야? 야, 너 꿈 이루어지는 거네 지금.
아. 오.
딱 좋아! 딱 좋아!
끝까지 하는데
아니 근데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 타임. 아니 꿈이 아니야 이거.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내가 해보는 게 꿈이 아니었어 친구야.
그러면은
하고 있으니.
해서 성공하는 게 꿈이었지.
이제 꿈 이루면 되지 그러니까. 아, 지금 막상 하려니까 되게 부담, 부담 느끼나 보네 지금.
아, 나 너무 갑자기 너무 즐거워졌어.
아니 이렇게 탁 트인 공간에서 너네들 앞에서 할 줄 몰랐어. 게임이랑 먹방 정도는 일단 주 컨텐츠고 제일 많이 하는 거기 때문에
하기 전에 저희 정할 게 하나 있는데.
네.
형이 이런 것도 잘 만들어낼 것 같아. 형 이런 거 잘하잖아요.
좋아.
이것도 형이 만들었잖아요.
아, 매번 좀 쑥스럽긴 해.
엄마 거보다 더 좋아.
쑥스럽죠.
이게.
근데 별풍 리액션이 더 쑥스러울 거예요.
아! 청인 유산균 광고 알아?
장이 불편하십니까? 캐비넷 아쉽습니까?
장이 불편하십니까? 캐면이 아쉽습니까?
장에서 천배 증식되는 토종 유산균 청인을 만나보세요.
장 건강에 딱 좋아!
장건강에 딱 좋아!
<laughs>
캐면에 딱 좋아!
캐비넷 딱 좋아!
약간 발음을 좀 약간 뭉개서 좀.
별풍 백 개 딱 좋아! 뚝심이 딱 좋아!
저 그거 저 백 개 딱 좋아!
우리 롤을 잘 몰라서 근데 롤 게임 룰 좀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한 번도 안 해봐서 뭐라고 설명을 못 하겠네.
아니 이런 사람들 앞에서 무슨 방송 연습이 돼.
불쾌합니다.
불쾌 불쾌합니다. 나가! 이씨. 원딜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루시안을 픽해줍니다. 서포터가 없네요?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
그럼 지는 건가요? 지는 건가?
서포터가
난 이기는 게임 보고 싶은데.
서포터가 없는데, 아, 저 제가 누굽니까?
적에게 당했습니다.
죽었네.
아!
적 double kill,
아휴, 죽었네 또.
자, 잡습니다. 기다리고 있다가 삼, 이, 일.
그래.
triple kill.
삼, 이, 일 하고 죽는 거야? 언제 끝나 이거 근데?
롤 한 판.
보통 이거 한 사십 분?
아.
사십 분? 이걸 사십 분 동안 본다고요 사람들이? 또 죽는다, 또 죽는다, 또 죽는다.
학살 중입니다.
롤 방송은 진지하게 해도 되는 거야 진짜? 너무 많이 죽는데?
자, 강퇴 좀 해주세요.
<laughs>
패배.
자, 아프리카 방송 다시 한번 생각해볼까요? 아프리카TV 살리자!
희돈 씨의 맛 표현 능력을 좀 알아보고자.
아.
아.
근데 저 실제로 방송하면 당신들 별풍 쏠 거예요?
아니, 자, 잘하면, 아, 재밌으면.
밥 진짜 잘하면 재밌으면.
아, 당신들은 재미없어도 쏴야죠.
<laughs>
네, 오늘은 편의점에서 구할 수 있는 음식들을 몇 가지 구했습니다. 일단 이게 굉장히 핫한 앵그리 너구리
아, 맛있겠다.
쌀모찌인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너구리랑은 구성 자체는 똑같습니다. 하지만 이게 얼마나 매콤한 녀석일지.
어, 훨씬 먹방이 자연스러운데?
재밌네.
자, 어느 정도 이제 면이 익었는데 일단은 국물 자체는 어떻게 보면 되게 비슷합니다.
오, 약간
되게 비슷한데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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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런
공화춘 짬뽕 같은 색깔 난다.
그런, 그러니까
색깔이네.
그죠?
짬뽕, 진짜 짬뽕, 진짜 짬뽕.
진짬뽕이 처음 나왔을 때 약간 그런 느낌.
진짜 짬뽕, 진짜.
와, 침, 침색 나와.
음.
아, 진짜 맛있겠다.
아, 확실히 맵습니다. 톡 쏴요.
음. 너무 잘 먹는다.
아, 나 진짜 먹고 싶다.
일단 면은 진짬뽕의 면과 조금 비슷해요. 노멀 라면에서도 중간 맵기로 조금 유명한 신라면이,
신라면 맵죠, 네.
음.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여러 가지 라면들, 노멀한 라면들이 있을 건데 딱 그 사이입니다.
네네. 네.
이 후레이크가 너무 알차요. 하나도 버릴 게 없어요.
해자 후레이크.
네, 귀요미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요 귀요미 너구리 어묵. 일단 맛은 그냥 그 어묵입니다. 호섭이 형을 위한 세트는 요거에다가 치즈핫바 하나 두시고요. 소주. 소주 한 잔 먹으면 쫙 내려갑니다. 그 기름기 쫙.
아, 죽겠네. <laughs> 아, 잘한다.
바로 이 딸기 크림떡! 찹쌀 모찌 같은 느낌이고 겉에는 일단 그 네, 딸기 카스터드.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짜준 거
오, 실해, 실해.
어, 그냥.
맛있어.
딸기입니다. 서울 우유에 딸기 우유 있죠?
한 입에 드실 수 있어요?
별풍 백 개 보내주시면 한 입에 입에 넣고 때려 맞고 바로 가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여러분 백 개 드려요! 빠!
별풍 백 개 감사합니다.
빠!
바로!
가자! 한 입만! 입 크네! 아, 막 딸기, 딸기 향 여기까지 나, 느껴져.
딱 좋아! 딱 좋아!
확실히 표현이 너네 먹방은 잘하네.
음, 먹방 괜찮네. 먹방은 진짜 짱이었어. 난 진짜 볼 거야. 먹방 한 다음에 볼 거야. 음.
근데 궁금하다, 이게 가능성이 있을지.
결전의 시간.
내가 진짜 할 줄 몰랐어.
메뉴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약간 이색 조합으로 쇠고기 미역국 라면 반숙란인데 불닭 반숙란.
반숙 열큰하다.
딱 조합이 괜찮죠?
어, 들어오셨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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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 저희 지금 메뉴 소개하고 있어요.
저는 직화 통삼겹 리얼 킹 치즈 포크.
저는 의성 매너 프랭크 라면 볶기.
여기서 호명하시는 한 명만 밥을 먹기 시작할 거거든요. 이핑이요?
이 픽이 뭐야? 이 픽이 뭐야?
이핑이 뭐야? 저요?
이 번.
저 가운데네, 나네. 네네, 네, 알았잖아.
여러분, 아는 맛이 가장 맛있고요.
아,
아니 이거
다
아 비키세요, 밥 좀 먹게.
신기하지 않아요 이거? 아,
아시죠?
일핑 너무 뻔하다.
일 픽 너무 많아 진짜.
일핑.
어, 맛있겠다 이거 근데.
이거 뭐 삼겹살 이거 보이시죠?
아, 진짜 궁금하다.
어때? 편의점인데?
와.
냄새 냄새 향 향 향. 아, 맛있겠다.
좀 짤 텐데 좀 짜긴 해요. 저분 배우신 분이네.
아, 나 진짜 먹고 싶은데.
저희 들어가겠습니다.
음.
나 진짜 자신 있는데.
와, 이거 치즈 가득이다.
아, 치즈. 아, 나 불닭계란 진짜 궁금한데?
음.
어!
불닭계란 유명한.
불닭계란 먹어도 되죠? 먹어도 되죠?
여러분 이거 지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이, 그건 알아.
싸늘하게 식어가고 있어요 지금.
아, 보시죠. 팩 불닭 소스가 있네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듬뿍 해보겠습니다.
오!
뭐야?
감사합니다.
손을 씻었나 모르겠네.
반숙란이랑 소스랑 조합이 장난 아닌데요?
일 번 좀 누가 먹게 해줘요. 일 픽 마늘 아빠입니다. 의성 마늘이에요. 다시 데워서 식힌 다음 먹어주세요. 식힌 다음 먹어달라고요? 식혀서요? 굳이? 뜨끈한 맛에 먹는 겁니다 여러분.
식어서 먹어도 돼. 시켜서 먹어.
뭘 다시 식혀...
아니, 형, 형 좀 졸로 좀 비키면 안 돼요?
저...
어차피 못 먹잖아요.
너무 맛있지 않으시죠?
일 픽 언제 먹어요? 저 지금 공복이라서 어질어질해요 사실.
우와!
뭐예요?
팬클럽이 되셨어요.
아, 우리 해야죠.
에드벌룬 세계 뭐야!
우리 해야죠, 해야지.
맨날 날아감 딱 좋아.
에드벌룬.
팬클럽 딱 좋아. 에드벌룬 딱 좋아.
의성 마늘 갑니다.
아니, 뜨겁게 데우라잖아요. 뜨겁게.
아,
진짜 이게 까맣게 탈 때까지만 데워주세요.
<laughs> 네. 어.
그 왜 호떡 먹으면 안에 설탕 녹은 거 나와서 할 때처럼
바로 뜨거운 거 바로 까가지고.
바로 바로.
바로 먹습니다 여러분. 저는 장난 안 칩니다.
아프리카티비 살리자! 진보대손님 별풍선!
빨리 해줘, 빨리 해줘, 이거.
진보대손님 깍!
딱 좋아!
별풍선 두 개!
별풍선
딱 좋아! 제 마지막 픽입니다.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저도. 네, 궁금했어요.
체크무늬 분 먹여주기 빨리 만들어 오세요. <laughs>
오케이, 꼭 보여서 드릴게요. 미역도 있고 소고기도 있습니다.
소고기.
가겠습니다.
빨리 드세요. 삼 분 남았어요, 저희 방송 시간. 아, 끊으면 안 돼, 끊으면 안 돼. 끊으면 안 돼, 끊으면 안 돼.
면치기, 면치기.
형이 자꾸 면치기. 오!
후기요.
먹어, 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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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기.
너무 힘들어.
아프리카티비 살리자!
미역이.
엄청 많은데?
네.
어!
오!
도담이 흰놈이 자, 도다 힘든 딱
희도이야!
아, 딱 좋아!
좋아. 별풍선 딱 좋아.
짝짝!
와, 우리 되나봐, 진짜.
아, 그래서 먹방까지 해봤는데 성공했죠.
성공했어요, 미션.
저희가 오늘 이렇게 저희 셋이 잠깐 아프리카에 가서 방송한 것만으로도 주식이 오를 것만 같은, 이렇게 주식이 안 좋을 때는 그 회사 자체를 키우면 돼.
직접 발로 뛰자고
제이와이피 사는 거 있잖아. 그거 멋있어. 형 노래 잘하잖아. 제이와이피 오디션 봐서 들어가.
갑니다.
앨범 내.
아, 할 수 있어.
성공하자. 그렇게 하면 되지.
성공하겠습니다.
어허.
아니, 그런 방법도 있다 이거지.
그렇지.
네, 네, 맞습니다.
응.
너구리면 아시겠지만 성격 급하신 분들한테는 좀 비추해요. 조금 급하신 분들은 추천하는 사발면이 또 있습니다.
어, 뭐죠?
정말 간단하게 먹을 수 있고 딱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일 티어는 육개장.
육개장! 역시!
어, 이거
먹을지 아시는 분이네? 야, 이 별풍선 좀 막 드릴게요.
고요. 야, 감사합니다.
아! 기가 막히네요, 아주 그냥.
네, 호승씨 별풍선 감사합니다. Let's get it!
예!
호승씨 딱 좋아! 백 개 딱 좋아!
오백, 백, 백 개 받고 네 개, 더 개 더 드려!
아, 오백 개 딱 좋아!
아, 예!